시내 가사에 그런 말이 나와요. 너는 흐르는 시내 잠시 가로막혀도 휘돌아 흘러 흐를 길을 찾으리. 그 말은 제가 연성해낸 말이 아니고요. 제가 정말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을 때 저의 가까운 사람에게 제가 들었던 이야기인데요. 예전에 제가 어릴 때는 지나간다라는 말을 굉장히 상투적인 위로라고 생각했어요. 지나간다는 말을 믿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고통이나 어떤 불안이나 슬픔이나 괴로움 속에 있을 때에는 그 현실만 1분 1초가 너무나 절절하게 느껴질 뿐 내일에 대해서 혹은 일주일 뒤에 대해서 우리가 여유 있게 생각할 수 없는 상태에 이미 머물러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제가 살다 보니까 그냥 시간이 흘러간다는 것뿐만 아니라 때로는 우리가 스스로 나아가지 않고 거기에 내 발목 하나를 묶어둔 뒤에 앞으로 나아가려고 애를 쓰는 경우도 있다는 느낌이 드는 때가 오더라고요. 지나간다는 것은 지금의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런 의미입니다. 가만히 있으면, 내가 가만히 있으면 이 모든 일들이 나를 스쳐 지나간다가 아니란 생각이 들어요. 우리는 직접 발을 들고 앞으로 나아가야 돼요. 그래야지만 지나가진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우리가 다 지나간다, 다 지나가 라는 말을 할 때는 마치 그것이 나를 통과해서 나는 가만히 있지만 그것이 나를 통과해서 저 뒤로 어딘가로 사라져버릴 것 같이 느끼지만 그게 아니라 내가 지나간다. 이것을 내가 통과한다. 그리고 이 삶이 우리의 어떤 목적 지향적인 면에서 완성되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아주 긴 여정으로서 걸어 나가는 것이라는 생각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저도 이렇게 말은 하지만 이런 것들을 매일 다른 사람에게, 다른 사람의 행동을 통해서 그리고 저 자신이 저 자신을 일으키려고 하는 노력들을 통해서 계속 되새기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 지금의 자라는 학생들에게 조금 마음 아프다고 제가 느끼는 부분은 나르시시즘의 시대입니다. 그래서 본인이 본인에게 흠뻑 사랑에 빠지지 않으면 뭔가 잘못됐다고 느끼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지 않잖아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본인이 본인에게 사랑에 빠지는 것이 특이하니까 그리스 신화에 나온 거예요. 네, 자기 얼굴을 보고 너무 예뻐하다가 물에 빠져 그게 특이하니까 그런 캐릭터와 내러티브와 이야기가 되어서 우리에게 구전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당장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강렬한 감정에 빠질 수 없어도 괜찮아요. 우리가 정상이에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저는 아이들에게 제가 이야기할 수 있다면 이야기해주고 싶고 선생님께서 전해주시면 더 감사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희 시간 관계상.